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핫한 흑백요리사에 나왔던 요리 중에서 제가 만들어 보고 싶은 음식이 나와서 저도 한번 만들어 봤어요. 바로 어니언스프인데요. 요리하는 도라이님께서 열정 가득 만드셨더라고요.
오늘 제가 만든 요리는 못난이 양파로 만든 어니언 soup입니다.
갑자기 쌀쌀해진 요즘 날씨에 정말 잘 어울리는 음식이에요.
사실 굉장히 심플한 요리인데 시간이 원래 좀 오래 걸리는 메뉴예요, 사실. 양파가 거의 잼 형태가 될 때까지 정말 갈색나게 볶아요. 그리고 여러 가지 술과 육수로 몽근하게 끓인 뒤에는 뜨거운 뚝배기 안에서 치즈랑 자글자글자글하게 익혀내는 요리입니다.
요돌님께서 설명하신 것처럼 시간이 좀 걸리긴 하지만 정말 간단한 요리예요. 양파 채 썰고 열심히 볶아주기만 하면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우선 양파를 얇게 채 썰어주세요. 꼭지 부분은 살짝 도려내고 썰어주세요. 조리사 시험 준비할 때 남편이 중식도를 사줬었는데 이번에 처음 써봤어요. 생긴 건 좀 무섭게 생겼는데 칼질할 때 왠지 나도 전문 요리사가 된 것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최대한 얇게 썰어줘야 잘 볶아지기도 하고 식감도 부드럽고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제가 20대 때 파리 출장 갔을 때 어니언스프 처음 먹어봤는데 사실 그때는 메뉴 이름만 보고 썩 땡기진 않더라고요. 근데 디자인실 실장님께서 진짜 맛있다며 추천해 주시는데 사회초년생이라 거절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먹어봤는데 와, 정말 신세계였어요. 양파에서 이런 맛이 난다고? 이렇게 맛있다고? 아, 좀 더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후에 날이 추워지면 가끔씩 사 먹곤 했는데 결혼하고 애 키우면서 그 맛을 잊고 있었어요. 그러다 흑백요리사를 보는 순간 아, 어니언스프 먹고 싶다. 얼른 해 먹어야지 하고 만들었는데 사 먹는 거 못지않게 맛있더라고요. 예열된 팬에 오일 두르고 버터 한 덩이 잘 녹여주세요. 옆면까지 냄비 골고루 코팅되도록 잘 섞어주신 후에 양파를 넣어주세요. 한 번에 다 넣으셔도 되고 조금씩 나눠서 넣으셔도 돼요. 양파에 오일과 버터가 잘 섞이게 휙휙 저어주세요. 골고루 코팅이 돼야 타는 거 없이 맛있게 잘 익을 수 있어요. 밑부분이 노릇해질 때까지 중강불에서 잠시 기다려주세요. 전자레인지에 5분 정도 돌려서 살짝 익혀주고 하시면 편하긴 한데 양파 양도 많고 그게 더 번거로울 것 같아서 전 그냥 바로 냄비에서 익혔어요. 밑부분이 노릇해지면 한번 섞어서 위아래를 바꿔주세요. 그리고 다시 중강불에서 익혀주세요.
점점 갈색으로 변하고 있죠? 눌러붙지 않도록 냄비를 긁어가며 볶아주세요. 그래서 코팅팬보다는 스테인리스나 주물 냄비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사용한 냄비는 요즘 핫한 AMT 냄비인데요. 제 지난 영상에 냄비 리뷰 남겨놓은 거 있으니까 그 영상도 한번 봐주세요. 정말 제 인생 냄비예요. 이제 어느 정도 캐러멜색이 나온 것 같아요. 이때 화이트 와인이나 브랜디 넣어주시면 양파의 단맛과 어우러지면서 풍미가 훨씬 좋아져요. 수분과 알코올 향이 날아갈 때까지 다시 한번 열심히 볶아주세요. 어느 정도 caramelizing이 다 되었으면 밀가루 1스푼, 다진 마늘 1스푼 넣고 조금만 더 볶아주세요. 마늘은 중간에 양파 볶을 때 넣으셔도 돼요. 처음엔 냄비 한가득 양파였는데 양이 정말 많이 줄었죠. 손목 노동의 결과물이에요. 마지막으로 물 500ml, 치킨스톡 하나 넣고 이제 조금만 끓여주면 완성이에요. 편집하려고 보니 물이랑 치킨스톡 넣는 영상이 촬영이 안 되었더라고요. 요리 영상 촬영은 이럴 때 다시 찍을 수가 없어서 저에겐 아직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끓어오르는 거품은 걷어내주세요. 혹시 너무 싱겁다 싶으면 소금 살짝 넣어주세요. 근데 나중에 치즈 넣을 거라 살짝 싱겁다 정도의 간이 적당한 것 같아요. 완성된 스프를 그릇에 옮겨 담아주세요. 스프 담고 그 위에 살짝 구워 수분기 날린 바게트나 식빵 넣고 스프를 한 번 더 담아주세요. 빵 없이 그냥 드셔도 맛있지만 빵이랑 함께 먹으면 식사 대용으로 든든해요. 그리고 맨 위에 치즈를 얹어주세요. 양파와 치즈의 조화가 정말 맛있어요. 보통 그뤼에르 치즈랑 파마산 치즈 많이 사용하시는데 저는 집에 있던 혼합 치즈 사용했어요. 180에서 200도 정도로 예열된 오븐에 넣고 5분간 데워주세요. 전자레인지에 데우셔도 돼요. 맛있는 냄새가 제 식욕을 자극하네요. 전 좀 그럴싸해 보고 싶어서 토치도 사용해봤어요. 어때요? 프렌치 레스토랑에 나오는 어니언스프 같나요? 전날 미리 만들어 두셨다 아침에 드시기 전에 살짝 한번 끓인 후 빵이랑 치즈 넣어서 데워 드시면 아침이 정말 든든할 거예요.
제가 먹는 영상은 사실 잘 안 찍는데 이건 너무 맛있어서 저도 먹방 한번 남겨봤어요. 정말 순식간에 다 먹고 남편 퇴근 후에 같이 또 먹었어요. 남편도 너무 맛있다며 주말에 또 해달라는데 제 손목 괜찮겠죠? 집에 대부분 양파는 기본 식재료로 가지고 계실 텐데 오늘은 색다르게 양파로 스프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양파에 몸에 좋은 여러 가지 효능이 많지만 특히 감기 예방에도 좋다고 해요. 요즘같이 쌀쌀해진 날씨에 정말 추천드리는 메뉴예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